생각보다 날씨가 굉장히 좋은 날씨 속에서 제십삼 회 광주광역시장배 파크골프대회 전국 파크골프대회가 아홉 시에 <clears throat> 선수 자격 확인하고 이 명, 명함 명찰 거부하고 아홉 시 반부터 로컬 공지하고 나서 아홉 시 오십 분부터 어, 대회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다들 어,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하러 오셨을 거라 믿고, 어떤 분들은 예, 욕심도 많이 있겠지만 저는 첫 경험이라 그냥 하루 재밌게 운동하려고 왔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오셨죠. 어, 예, 저도 이런 첫 경험이라서 참 신기합니다. 맑은 하늘에 예, 멋진 곳, 여기는 광주 광산구에 위치한 서봉파크 골프장이고요. 예, 제십삼 회 광주광역시장배 예, 전국 파크골프대회 예선 사 차전, 예선 마지막 경기죠. 여기 이제 일, 이, 삼, 사 차전 통과하신 분들이 예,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날 어, 본선을 진출합니다. 저는 에, 처음 대회에 나왔는데 그냥 음, 하루 재밌게 에, 경험, 경험 삼아서 여기에 나왔고, 어, 이게 좋은 경험이 돼서 다음에 에, 더 멋진 모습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에 나왔고, 지금 대회 참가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나오셨고, 어, 예, 주황색 유니폼 입은 분들이 심판님들이시네요. 음악도 좋고 경쾌한 하루입니다. 그냥 하루 즐겁게 지내보려고 합니다. 광주광역시장배 전국 파크골프대회 십삼 회 대회 마지막 경기에, 예선 마지막 경기에 출전해서 에, 출전 준비를 마무리하고 잠시 후에 에, 경기가 진행됩니다. 오늘도 에, 아주 그냥 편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하기 위해서 왔고요. Good day가 되겠습니다.